진짜가 나타났다 47회 예고에서는 강북님의 출생 비밀과 59년 전의 사건들이 유전자 검사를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시청자들은 영상을 시작부터 끝까지 시청하며 기대를 가지고 누르신 좋아요에 감사드립니다. 오랜만에 본 프로그램을 보면서 박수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이번 회에선 김준하의 특이점인 불일치가 나오는데 이는 에카 수녀가 모든 진실을 폭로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하늘은 유전자 검사가 언제 이루어질지 기다리는 도중 속이 터져 답답한 기분을 느낍니다. 그 부부의 운명이 다행스러워 보입니다. 연두는 하늘이를 위해 태경이가 희생되어야 하는 이유를 의문지으며 갈등합니다. 이 두 사람 모두 고집이 센 편이라 팽팽한 대립을 펼치다 결국 서로를 꼭 껴안으며 캐나다로 이민을 떠날 결심을 합니다. 문제는 사실 김준하가 야기한데 그에게 태경과 연두가 떠나는 것은 이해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파양의 입양 문제로 인해 상황이 꼬이고 주인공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며 재미가 줄어드는 양상을 보입니다. 그 다음 회에는 김준하의 정체가 드러나게 되면서 그의 붕괴와 퇴망이 눈에 띕니다. 연두는 가족들을 희생하며 내면의 충돌을 풀어야 한다는 고민을 가지며 김준하에게 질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반면 김준하는 가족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장세진은 변화하고 손을 떼게 됩니다. 이외에도 46화에서는 김진아와의 관계를 두려워하며 자신의 행동에 대한 허무함을 느끼고 다른 목표에 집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주말극은 45화까지 악당의 행동을 보여주다가 뜻밖의 개화로 마무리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세진과 김준하처럼 가까이 두는 것이 항상 천사로 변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오히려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화자는 세진에게 태경을 붙여주어 호의호식하게 사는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며 주화자와 장세진의 악랄한 모습도 참회하고 속죄하는 모습으로 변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집에서는 아빠만 정상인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는 연두네와 태경네도 행복한 일들로 가득 차야 합니다. 가족 구성원들은 유전자 검사를 하지 않는 등 생각이 없어 보이며 이로 인해 집안에서는 혼란이 가득합니다. 이 드라마는 이전에 유전자 관련 이야기로 한 달간의 대립을 보여준 만큼 이제는 남은 3회에서 많은 이들이 궁금해 하는 유전자 검사 관련 문제를 모두 해결하며 시원한 해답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두는 딸기의 제사에 참석하며 태경에 대한 마음을 가족들에게 얘기하며 감동을 줄 예정입니다. 또한 강북님에게도 59년 전 엄마를 찾고자 하는 마음을 전하며 극적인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침내 김준하와 딸기의 이야기가 김준환의 집안과 계속해서 얽히는 것보다 더 나아질 것입니다. 김준하는 에카 수녀를 통해 은금실 사랑에 더 이상 집착하지 않고 하늘의 욕심을 없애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이야기가 막히지 않도록 해결되어야 할 부분들을 다루며 전개될 것이며 이로써 시청자들은 즐거운 시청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